저기 여기서 만나기로 했는데 사람들이 몇 명 보이거든요? 근데 여기를 어떻게 건너가라는 거야? 건너갈 수 있는 거야? 여기서 건너가면 되겠죠? 페셰크 광장입니다. 헝가리 건국 천년을 기념해서 만든 광장이라고 하거든요. 헝가리가 건국이 딱 정해져 있어요. 그 역사도 제가 나중에 알려드리고요. 팔백구십육 년인가? 그렇지. 그거부터 천구, 천팔, 천, 아무튼. <laughs>
헝가리 맞아요. 헝가리들만 지금까지 천년 이상 살아남았어요. 나머지 주민들이 신기했어요. 유럽 바로 낫을 들고 남자는, 여성은 과일과 곡식을 들고 있습니다. 그는 길과 번영을 곡식을 들고 배달을 잡고 있습니다. 남자가 뱀을 들고 뱀은 여기서 악을 상징합니다. 악. 유럽에서 최고 악 중의 악을 뭐라고 표현하는지 아세요? 용으로 표현합니다. 그래서 용을 상징합니다. 우리는 최고 좋은 것을 용으로 표현하죠. 예. 용의 컨셉을 우리하고 완전 반대입니다. 근데 유럽의 용은요, 괴물같이 생긴 달라요. 날개가 있습니다. 날아다니면서 사람을 잡아먹어요. 우리나라 용은 다르죠. 날씬하게 생겼는데 머리는 사슬형같이 생겼고 어깨는 날개가 없죠. 근데 날아가죠. 아, 진짜 신비로운 것 같아요. 우리가 세계에서 최고 신비스 가진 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동합니다. 어, 날씨가 흐려. 아니, 흐린데도 눈이 부셔가지고 선글라스를 꼈어요. 세체니 온천에서 흘러나온 분수래요. 옆에 저기는 굉장히 맛집이라고 합니다. 맛집이래요. 아니, 분수가 나오면 다 따뜻한 물이 나와. <laughs> 바이다, 바이아 후야드성? 부다페스트. 바이다 후녀드 성. 루마니아에 바이다 후녀드 성이 또 따로 있대요. 그 성의 이름을 붙인 거라고 합니다. 왜냐면 루마니아도 예전에는 헝가리 땅이었으니까요. 천년 기념해서 영웅광장 만들 때 같이 만들었대요.
얼마나 그 건국 기념일과 그 건국 날로부터 천년을 얼마나 어, 기념적으로 생각했는지 알 수 있겠죠? 어, 너무 예쁘다.
중세 마지막에 이게 탄생한 거예요. 자, 여러분들 참고로 로마네스크, 고딕, 르네상스 순서대로 요것을 구분하려면요, 창문을 보고 구분해야 됩니다.
음.
자, 여기 고딕 양식 창문이 어떻게 생겼어요? 뭐가 달라요? 여기 로마네스크하고 <clears throat> 전체적인 구조가 어, 뭐가 달라 보여요?
좁고 작아요.
이게 각져 있죠? 이게 각져 있죠? 네, 각져 있는 게 바로 로마네스크, 아, 저 고딕입니다.
음.
네. 외관도 하늘로 솟아있습니다. 창문도 그렇지만 전부 뾰족해요. 왜 그러냐면 중세 마지막 신중심 사회니까 신에게로 가까이 가고자 하는 사상을 표출한 게 바로 고딕입니다. 그럼 왜 이름을 고딕 양식이라고 했느냐? 그때 신성로마 제국, 신성로마 제국 그때를요, 고트족이라고 해요. 동고트, 서고트족이라고 그러는데 이게 프랑스와 독일이 나눠집니다. 나중에 고트족들의 양식이 건축이 뾰족뾰족했대요. 그거를 중세에 유행을 시킨 게 신의 길에 가까이 가고자 하는 사상을 표출하기 최고 좋은 것이죠. 그래서 영어로 고트족의 양식이다. Gothic style. 한국어로 번역하니까 고딕 양식이 된 것입니다. 중세 신중심 사회. 자, 그리고 고딕 양식 그 보면 다 뾰족하죠? 여러분들 다니다가 창문이 이렇게 딱 생겼으면 아, 저거 고딕 중세 마지막 십삼, 십사 세기에 만들어졌구나. 신중심 사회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아노니무스 동상을 보러 갑니다. 짜짜. 안녕. 좋게 해주세요. 아야지 좋게 해주세요. 이제 아니테 동상으로 보러 갈 거예요. 세체니 세계 삼 대 공원이래요. 런던 파크, 센트럴 파크, 여기. 와우. 바로크 양식의 세체니 온천입니다.
헝가리는 수질도 좋대요. 석회수가 거의 섞이지 않는 물이라고 합니다. 그래? 그렇단 말이야? 세체니 온천이 벌룬. 아, 꽃가루 엄청 날리네. 따도 됐습니다. 오. 와, 하얀 눈이 내린다. 눈이 내려요. 이거는 시간이 이미 나와 있어서 펀칭도 필요 없고 그냥 타면 된대요. 짜잔. 짜잔. 안드라시. 여기 주차, 자전거, 버스, 와우. 완전 대전순환이야. 따다. 헝가리 국립 오페라하우스입니다. 속도가 엄청 빠르네. Oh my goodness. 쭉. 짜잔. 국회의사당. 여기서 잠깐 휴식할 거예요.
됐다. 커킹 세트. 음. Oh my god. 이 붉은색은 피의 강이라는 뜻이래요. 어, 진짜 예쁘더라고. 아, 예쁘다. 진짜. 예쁘다. 어, 트램도 탑니다. 세체니 다리입니다. 어, 너무 예뻐. 짜잔. 너무 예쁘다. 어휴. 어. 어. 공사 중.
Igaz, hogy most még ez szerintem nem, nem, nem annyira fiatal, nem sokan két ha valami.
또 걸어가야 돼. 어, 바람도. 어, 생각보다 얼마납니다. 올라갑시다.
까마귀.
반지를 물었어요. 네.
반지를 문 까마귀. 반지를 문 까마귀. 헝가리 대통령궁. 헝가리의 화이트하우스. 여기는 작죠? 총리가 그 역할을 다 하고 있으니까 아무래도 힘이 세지 않아요. 어, 너무 이뻐. 짜잔. 너도 밤나무. 아, 너도 밤나무. 이렇게 산책로를 와서 마차지 성당. 아, 진짜 참.
먼저 여기를 보십시오. 어, 조심하시고. 여기 보시면 이게 십칠 세기 잉어 착석해서 한 덩어리를
까마귀. 예쁘대요. 짜잔.
여긴 또 다를 거예요.
그치?
너무 이쪽에만 있는 거예요.
아, 진짜 예쁘다.
분명히
여기 불 들어와서 예뻐요.
어, 여기 돌아가.
응. 응.
이게 분명히. 그런데 이 머저리들에게 열여덟 명의 노벨상이 나왔습니다.
음.
육 미터거든요. 안익태 선생님이 방문했던 리스트 국립음악원, 헝가리를 대표하는 음악가 리스트 두 번 방문하는데 천구백삼십육 년, 천구백오십팔 년, 삼십팔 년에 저기서 삼 년 동안 있었어요. 자, 여기 여러분들 앞에 쭉 보세요. 여기 앞에 열한 시 방향에 회색 건물 보이죠? 여기. 아담하죠? 예쁘죠?
대한민국의 상징이죠.
어.
대한민국. 자, 왼쪽 보십시오. 여기 깃발 있죠? 바티칸 대사관. 자, 이제 오른쪽 그림이 그려져 있는 거 하얀색 라인 불가리아 대사관입니다. 빨리 고개를 돌려서 봐야 돼요. 자, 이제 반시 방향이에요. 여기 포초막 있죠. 그리고 국기계약대 빨간색 있죠. 터키 대사관, 그죠?
음.
튀르키예 가더라. 튀르키예 대사관. 자, 그리고 오른쪽 마지막 건물 베이지색 건물 세르비아 대사관. 자, 그리고 왼쪽 보십시오. 어, 뭐 욱일기 같은 게 있죠? 네, 똑같아요.
왔다. 저녁에 또 따로 와보니까 다르네. 짜잔.
자, 여기 사진 보십시오. 헝가리인데 아시아에서 헝가리 최고의 가운데 있는 기둥을 이름이 저렇게 오 얘기했습니다. 맨 밑에 까마귀 이야기는 경대병 그리고 중앙시장이 이렇습니다. 메인 메인 마켓에서 오른쪽으로 쭉 보면 요 엘리베이터 보이시죠? 동상 여름에는 이렇게 폭포가 떨어져. 십자가 생겼죠. 이게 저렇게 멋있는 중요한 건물이죠. 같아요. 강을 중심으로 우리 두 분 한번 얘기해 보세요. 어디가 부다고 어디가 페스트죠? 그냥 상관없이 빨리 얘기하세요. 부다고 여기가 페스트. 사모님은 잘 얘기하세요.
저게 뭐였지? 아니, 저 건물이 뭐였지?
어, 그... 네, 어두워졌으니까 조명을 부탁드릴게요. 영화, 드라마 늘 등장하는 랜드마크. 자, 아, 미안합니다. 한 바퀴 더.
짜잔. 또.
자, 여러분들 여기 오십시오.
자, 여기 보시면 뾰족한 거 있죠? 일곱 난장이 모자처럼 생긴 거. 이게 일곱 개입니다. 일곱 개니까 우리 영광장에 일곱 개 보시, 보셨죠? 정복자들. 바로 일곱 부족자입니다. 정복자 일곱 개. 그럼 이것도 헝가리 정복 천년 기념비로 만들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겠죠? 어, 헝가리 정복 천년 기념.
이 평지에서 휴식하면서 저 끝에
안 봤어. <gasps> 대박이다.
너무 멋있죠? 낮에 보던 것보다 완전 모습이 다르죠. 오, 주변에 불 다 꺼진 것 같지만 다 불이 들어있어요. 부다페스트의 보석입니다.
짜잔.
여기도 너무 예쁘다.
짜잔. 어부의 짜잔. 짜다. 아, 이쁘다. 예쁘죠? 아, 여기가 하이라이트다.